안녕하세요. 뮤직 웨이브 색소폰 색소폰 교육방송입니다. 금일 강의는 애드립 사관학교 제사 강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Pentatonic scale, E minor pentatonic scale 통해서 직접적으로 창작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 강의에서는 눈이 내리네 전주 한마디 데드 스팟 부분에 애드립을 한 것을 가르쳐 드렸고요. 링 연습에 대한 부분을 가르쳐 드렸고요. 지금 시간에는 Pentatonic 스케일 애드립 패턴 세븐이라는 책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이 애드립을 쉽게 빠르게 창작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릴 겁니다. 강의 페이지는 네, 높은 미로 끝나는 사 페이지 강의를 하겠습니다. 애드립 사관학교 강의에서 매번 할 겁니다. 네, 자주 할 거니까요. 계속 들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사 페이지를 피겠습니다. 사 페이지 봐보세요. 창작에 대한 패턴 연습입니다. 창작. 창작한다는 게 막연하실 거예요. 막연하죠. 어떻게 창작할까? 그렇다면 쉽습니다. 이, 기본적으로 E 마이너 세븐 미솔 시레예요. Pentatonic scale은 미솔 라시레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시작과 끝음, 우리가 창작할 때 있잖아요. 내가 애드립을 E 마이너를 창작한다 그러면 창작할 때 시작음을요, 미, 솔, 시로 하면 돼요. 일 도, 삼 도, 오 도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리고 우리가 그 전에 배웠던 거는 노래 전에 창작하는 겁니다. 노래 전. 보시면 노래 전에 창작하는 걸 배우시는 거예요. 그러면 노래 전에 끝날 때는 항상 근음으로 가셔야 돼요. 우리가 일을 어디, 일을 다 마치고 어디로 갑니까? 대부분 사람들은 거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은 집으로 가죠. 여행을 가지 않는 사람 외에는 일터로 갔다가 다 집으로 갑니다. 학교를 갔다가도 집으로 가고. 그쵸? 다 집으로 가게 돼 있어요. 일 도라는 건 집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일 도로 가는 패턴입니다. 일 도로 가는 거예요. 시작은 미솔 시, 미솔 시로 시작하고 미나 솔이나 시로 시작할 대신 일 도로 가는 형태입니다. 창작이라고 생각하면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 산을 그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산. 그냥 내가 산을 그린다. 봐보세요. 산을 그리, 산이죠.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그죠? 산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냥 쉽게, 아, 산을 그린다. 여러분, 창작이라는 건 두 가지가 있습니다. 두 가지. 리듬 플러스 음이에요. 멜로디라는 이런 애드립 자체는요, 리듬이 있어야 되고 음의 높이가 있어야 됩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걸 창작을 어떻게 하냐면, 여러분들 리듬은 생각하지 마세요. 리듬이라는 건 시간적인 거예요. 시간이 흐르면 다 해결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리듬을 생각하면 복잡해집니다. 처음에는 리듬 생각하지 마세요. 그냥 아, 끝음, 시작음하고 끝음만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꺾어지는 음. 근데 여러분들 꺾어지는 음을 여러분들이 만들 수가 없어요, 처음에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제가 꺾어지는 음을 만들습니다. 이거를 어떻게 적용할 것인지 저의 설명을 차곡차곡 들으셔야 돼요. 우리가 영화도 봐도 영화 두 시간짜리인데 십 분 보고 그 내용 다 모르잖아요. 제 강의를 끝까지 들으시면 알아요. 그리고 일 강, 이 강, 삼 강 앞으로 듣는 강의를 많이 들으시면 아, 애드립은 이런 원리구나, 애드립이란 이런 원리고 이렇게 하는구나 라는 걸 아시게 될 겁니다. 그러면 봐보세요. 일 다시 일을 봐볼게요. 일 다시 일 미에서 시작했습니다. 미로 끝났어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꼭 이 꺾어지는 음이 있단 말이에요. 꺾어지는 음. 여기 올라갔다 꺾어지는 음. 시작음은 미솔시로 가는 미로 갔단 말이에요. 그러면 올라갔다 솔에서 올라갔다 미로 가는 거죠. 봐보세요. 그러면 이 중간에 무슨 음을 넣어야 되냐면 봐보세요. pentatonic scale이 들어가야 돼요. 미, 솔, 여기 솔, 라, 시, 레, 미가 들어가는 거죠. 솔하고 미에는 pentatonic이 없죠. 파샵은 pentatonic이 안 돼요. 여기도 일 다시 이도 보면 솔, 미, 솔, 라, 시, 레, 미, 솔, 미, 레, 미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미, 솔 여기다 넣는 거예요. 그죠? 여기 좁은데? 여기는 솔, 라, 시, 레, 미, 솔, 라, 시로 갈 때까지는 pentatonic으로 여기가 연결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한번 들어볼게요. 여기도 또 동일합니다. 꼭지점 부분은 bending 처리를 해주셔야 돼요. 꺾어지는 꼭지점이면은 bending 처리를 하셔야 됩니다. Bending 처리, bending, bending 처리를 하셔야 돼요. 그러면 제가 한번 연주를 한번 해볼게요. 들어보세요. 천천히 하시면 돼요. 천천히, 너무 급하게 하지 마세요. 창작에 대한 거를 배우는 거예요. 리듬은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일 다시 일을 합니다. 올라가는 음은 조금 급하게, 좀 빠른 듯하게 올라가면 좋아요. 들어보세요. 그리고 꼭지점은 bending한다. 다시 일 다시 일 해볼까요? 일 다시 이. 이게 다 애드립이 되는 거예요. Pentatonic scale로 애드립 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우는 거예요. 일 다시 삼, 일 다시 사, 그쵸? 이런 식으로. 원리라는 게 뭐냐면 우리가 있잖아요. 봐보세요. 집에서 일 도라고 했어요. 이것도 일 도입니다. 집에서 출발해서 회사에 갔다가 집으로 가는 형태. 집에서 출발해서 회사에 갔다가 어, 뭐 색소폰 하시는 분 색소폰 동호회 갔다가 연습하고 다시 집으로 가는 형태. 또 집에서 출발해서 회사 갔다가 동호회 갔다가 헬스장 갔다가 운동 갔다가 집으로 가는 거. 또 어떤 분은 또 일터 갔다가 연습하러 뭐 골프 연습 갔다가 뭐 쇼핑 갔다가 또 외식도 밥 먹고 집으로 가는 형태. 그러니까 어떻게 생각하면 이런 가는 것들이 상행했죠? 그러면 하행했죠. 또 상행했죠? 하행했죠. 상행, 하행, 상행, 하행, 상행. 산도 올라갔죠? 내려갔죠? 올라갔죠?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게 산이 되는 거죠. 똑같이 애드립도 똑같습니다. 그러면 이걸 어떻게 적용하는지 한번 봐보세요. <clears throat> 일 다시 일만 하고 전체적으로 이따 다 한번 불어볼게요. 연주할 때 한번 들어, 들어드릴게요. 봐보세요. 일 다시 일을 눈이 내리네 적용해 볼게요. 눈이 내리네. 이거 부르고 봐보세요. 눈이 내리네 한번 볼게요. 일 다시 일, 일 다시 이, 일 다시 삼, 일 다시 사. 지금은 일 다시 강의 하는 데는 일 다시 일 다시 일 다시 사까지 했지만 여러분들은 이 다시 일, 이 다시 이, 다시 삼, 이 다시 사 이걸 다 해보셔야 돼요. 다 순서대로 해야 돼요. 미로 끝나는 연주 하셔야 됩니다. 이거는 노래 엔딩 할 때도 써먹을 수 있습니다. 많이 써먹는 거예요. 그래서 그죠? 일 도로 여기도 오, 삼 도, 오 도, 아니 이게 삼 도죠. 오 도, 일 도 이렇게 시작하는 음이 다르게 애드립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훈련이 되시고 처음에는 여러분들 빨리 안 될 거예요. 그럴 때는 좀 천천히 하시면 되세요. 천천히 연습하고 이런 연습이 훈련이 되면 그 다음에 이것을, 어, 이걸 연주하고 뭐 일 다시 일을 하고 노래 눈이 내리네 불러보고 그렇게 연주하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하시면 되시고, 그렇다면 한번 반주에 맞춰서 제가 한번 눈이 내리네 한번 연주를 들으면서 제가 한번 불러볼게요. 어떻게 적용이 되는지 한번 들어보세요. 이것만으로도 애드립이 창작이 되는 거예요. 한번 반주에 맞춰서 하겠습니다. 들어보세요. 일 다시 일, 일 다시 이, 일 다시 삼, 일 다시 사. 예, 이런 식으로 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내가 일 다시 사까지 했지만 여러분들께서는 끝까지 칠 다시까지 사까지 불어보셔야 돼요. 여러분들 이거는요 한 번에 되는 게 아닙니다. 한 번 불었다고 되는 게 아니고요. 자꾸 연습을 해보셔야 돼요. 자꾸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먼저는 창작의 패턴 연습이 된 다음에 그 다음에 이런 훈련들이 많이 되신 다음에 그 다음에 내가 이거 없이도 창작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이게 먼저 되셔야 돼요. 안 그러면 창작이 안 됩니다. 제가 항상 강의는 이렇게 단계적으로 주는 거예요. 계단식으로 드리고 있어요 지금. 근데 예를 들어서 계단식을 가는데 갑자기 높아져 보세요. 이거 어떻게 올라가요? 계단이 높으면 못 올라간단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아, 될 것 같아. 그렇지만 이 계단 무시하고 올라가 버리면 나중에는 이런 식으로 벽을 만난단 말이에요. 벽을. 건물도 쌓을 때도요 여러분들 차곡차곡 일 층 이 층 쌓아야지 막 내가 막 급하다고 막 쌓다 올리다 보면요 밑에가 흔들리면 기본이 흔들리면 이게 무너져 버리는 거예요. 더 이상 못 올라가요. 그러면 내가 육 개월을 막 해서 갔다. 그렇다고 해서 다 무너져 버립니다. 그래서 제가 일 강, 이 강, 삼 강, 사 강, 사 강째 찍지만 계속 해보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이것도 E 마이너 했지만 A 이제 블루스 다음 시간에 이제 블루스 창작에 대한 거를 또 배우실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숙제는 뭐냐면 한 번씩 다 일 다시 일, 일 다시 사가 칠 다시 사까지 창작 연습을 하는 것이 과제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다시 정리하자면 이런 것들이 올라가는 꼭지점 부분은 bending 처리하는 거 잊지 마시고 올라가는 건 좀 빠른 듯하게 하고 내려가는 건 좀 느린 듯한 느낌으로 가셔야 됩니다. 그렇다면 음악이 더욱 매끄러워지는 거예요. 아시겠죠? 어, 창작하는 방법 여기서 말씀드렸고요. 어, 다음 강의는 블루스 스케일, 블루스 스케일, 그 블루스 애드립 패턴 칠 그것을 통해서 어떻게 블루스로 창작하는지 그거에 대해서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강의는 이렇게 단계적으로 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차곡차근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강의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강의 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